정부는 탄소 중립과 기후변화 대응을 하기 위하여 탄소중립위원회를 출범하고 이공삼공 국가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이천십팔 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이상 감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이공오공 탄소중립 이행 원년을 맞아 온실가스 감축과 기후위기 대응 등 경제구조를 저탄소화로 전환하기 위한 예산으로 팔조 삼천억을 투입하고 이조 오천억을 달하는 기후대응 기금을 신설하여 총 십오, 십이조 원에 달하는 과감한 재정을 투입하기로 하였습니다. 한편 교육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국비 오조 오천억, 지방비 십삼조 원 등 총 십팔조 오천억을 투입되어 전국 노후학교 건물 이천팔백삼십오 개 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기로 하였습니다. 주요 과제로 디지털 기술을 기반하고 전국 초, 초중고등학교의 태양광 시설과 친환경 단열재 등 안전하고 쾌적한 녹색 환경을 조성하는 그린 스마트 스쿨을 선정하고 민간이 협력하여 전체 학교 시설 사만여 동 중 약 이십 퍼센트 규모인 팔천여 동의 규모의 학교 시설 환경 개선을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교육부에서 추진하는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에 많은 학교가 배제되어 있습니다. 현재 산자부에서 태양광 설치를 할 수 있도록 조례 턱을 낮추고 교육부에서는 유부지인 학교 옥상에 태양광 설치에 대한 공문을 보내 독려하고 있으나 많이 저조한 상황입니다. 이런 다른 공공기관 옥상에 태양광 설치 시설을 설치하여 탄소 중립에 이바지하고 있는 모습과도 매우 대조적인 상황입니다. 경상남도는 약 구백팔십 개의 많은 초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린 스마트 스쿨, 신규 학교, 청축학교 등 교육부 정책 사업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학교들은 약 육백여 개에 달합니다. 경상남도 민간이 힘을 합쳐 학교 옥상 및 유부지를 능동적으로 활용하여 이공오공 탄소 중립에 동참해야 할 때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린 스마트 스쿨 사업 중 지원이 되는 학교, 지원이 되지 않는 학교 간 불균형이 크므로 지원이 되지 않는 학교들은 민자 투자를 적극적으로 유치하여 탄소 중립화가 조기 실현을 일으켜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민자 투자 방식은 지역 주민이 직접 협동조합을 구성 및 참여하고 주민 일자리 및 수익 창출을 가능케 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습니다. 공간과 기술의 혁신이 교육과 지역의 혁신으로 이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가 꿈꾸는 그린 스마트 스쿨 목표입니다.
그린 스마트 스쿨은 에너지 중심, 교육 중심, 살아있는 연구실 중심으로 노후시설을 개선하고 학습 공간을 녹색화하는 환경과 에너지 교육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우리 미래의 꿈나무인 학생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교육 환경 속에서 학업에만 열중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 마련된 사업인 만큼 최우선 순위로 추진해야 할 과제이기도 합니다. 희망은 스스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인 성장하는 학생들을 위해 학교 옥상 및 유부지를 활용한 태양광 발전 사업을 주도적으로 추진하여 교육 환경 개선 및 이공오공 탄소 중립화에 앞장서자고 제안합니다. 농업소득은 천구백구십사 년 천삼십삼만 원에서 이공이이 년은 현재 천백팔십이만 원으로 도시근로자 일 인 가구 평균 소득의 삼십칠 퍼센트 수준에 못 미치는 실정이고, 농촌 인구는 이백이십사만 원으로 전체 인구 대비 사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며 해마다 인구가 오 점 오 퍼센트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계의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재생에너지 전환이 시급한 현실입니다. 현재 농촌 및 영농형 태양광 발전 사업은 민간에서 농업인에게 많은 혜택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국토 좁은 곳에서는 농지 활용과 태양광 발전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농촌 및 농촌형 태양광을 지원하여 인구가 줄고 고령화되고 있는 농촌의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정부 정책 사업인 신생에너지 보급을 확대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경남 산업단지는 총 이백칠 개를 갖추고 있으며 전국의 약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에 해당합니다. 지붕 태양광 보급 사업은 자연환경 훼손이 없고 방치하고 있는 산단 옥상에 설치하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 공간을 만들지 않고 빠른 시간 안에 태양광 설치를 할 수 있는 우수한 환경입니다. 도내에서도 민간이 협력하여 산업단지 태양광 보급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대를 요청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